뒤늦게 식사를 하는 아버지. 게다가 고깃국을 먹이던 아들과 달리 김치 한 가지만 놓여 있습니다.
식사를 이렇게 조금 드세요?
조금밖에 안 먹어.
밥을 마늘 많이 안 먹어요.
그러면 하루에 몇 번 드세요?
하루에 두 번 먹기도 하고 뭐 한 번 먹기도 하고.
아버지가 물 마시는 모습을 옆에서 바라보던 아들. 물이 마시고 싶은가 본데요. 그런데 입을 갖다 댑니다. 아버지가 직접 먹여주려고 하지만 이번엔 반응을 보이지 않는 아들. 그릇을 들고 마시는 거라며 일러주지만 아들은 머리로 이해하지 못하고 본능으로만 반응합니다.